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가 백일만을 넘어섰지만 여전히 노동법과 인권 사각지대에 놓인 경우가 많습니다. 장시간 업무와 임금 체불은 물론 언어와 문화의 장벽으로 인해 업무상 문제 제기하거나 도움을 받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은 꿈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사연을 나즘 기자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일하는 서울의 한 음식점입니다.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두 시까지, 서빙에서 청소까지 하루 종일 쉴 틈도 없이 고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조리와 뒷정리 등 업무 강도가 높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근로 환경과 처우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A씨는 하루 열 시간 이상 일하는 날도 많다고 하소연합니다.
Раньше было такое, что около двух месяцев я не получала зарплату, и я даже не знала, как это правильно подать жалобу. А мой работодатель просто перестал выходить на связь, поэтому решить проблему так и не получилось.
A씨 같은 임금 체불 사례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천의 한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B씨, 안전장비나 계약서 작성 등 기본적인 절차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Контракт тоже не дают сразу. А, сначала заставляют работать, а, почасовая оплата каждый раз разная, и оборудования не хватает, поэтому часто бывает опасно, я бы сказал. А, я даже получал травмы, но боялся, что будут проблемы, если пожалуюсь, и просто промолчал.
외국인 노동자 임금 체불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체불액은 천십삼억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전체 수준에 이미 근접했습니다. 평균 체불액도 꾸준히 늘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인당 약 오백삼만 원에 달합니다. 전문가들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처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단순 단속이 아니라 실질적인 보호 체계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어, 언어 문제와 체류 신분 불안정 때문에 권리를 제대로 주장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이제 노동상담, 법률 지원, 익명신고 시스템 등을 더 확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산업 현장 곳곳에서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묵묵히 책임을 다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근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제도적 보완이 시급해 보입니다. 아이치에스 뉴스 나즘입니다.